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오늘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부활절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어찌 오늘만 우리가 부활절로 지키겠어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 주일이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매 주일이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하지 못하니까 그냥 평범하게 예배드리러 나와요. 아우, 또 주일 됐네, 가야지 하고 그냥 성경책 챙겨 나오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이 왜 오늘입니까? 여러분, 안식일은 토요일이잖아요. 어제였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주일을 지키나요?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고요. 오늘이 바로 늘 부활이라는 것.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예배가요, 평범한 예배가 아니에요. 정말 대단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주일이 부활절이라고 생각하면요, 예배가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들은 어쩐지 모르겠는데요. 네. 제가 성경 공부 한참 배울 때 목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르쳤던 목사님이. 성도들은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도 목사는 오십이 일을 산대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갈지 모르지만요, 목사는 오직 주일 하루를 위해서 일주일을 사니까 오십이 일밖에 안 산대요. 그래서 목사는 빨리 늙는데. 괜찮아요. 나는 빨리 늙고 싶어요. 그래야 빨리 주님 앞에 갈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흰머리 염색 안 하고 싶은데 애들은 빨리 아빠 염색 좀 하래요. 늙어 보인다. 아, 나이 먹어 늙은 거 어떡해요. 여러분, 그래도 행복해요. 왜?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늘 기념하며 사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죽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죽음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그 영원한 생명을 알기 때문에 죽음이 안 두려워요. 예수 믿고 죽음이 두렵다라고 말하시면 안 된다고요. 왜? 예수 믿고 난 다음부터는요, 부활이 있어요. 그리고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이 땅보다 훨씬 아름다운 그곳이 있어요.
아멘. 아멘.
뭐가 두려워요? 여러분, 죽음 후가 있다는 거 우리는 다 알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죽음 후가 있다는 걸 알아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왜요? 우리는 죽음 후에 영원한 생명이 있어서 하나님 나라로 가지만 그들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데 죽음으로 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운 거죠. 그래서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죽음 후가 또 있다는 거.
여러분, 우리는요 죽음 후를 기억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죽음이 나에게 이기지 못해요. 우리가 오히려 그 죽음을 이기는 거죠. 우리는 부활합니다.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 안에서 오늘 또 승리함을 가지고 그 승리 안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볼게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야곱의 아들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열두 아들. 또 하나는요, 이삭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 두 가지는요, 다른 듯 하면서 같아요. 왠지 아세요? 이게 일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의 열두 아들 무슨 말이에요? 태어났다는 거죠. 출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의 죽음 어떤 이야기예요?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태어남이 있으면 반드시 뭐 한 게 있어요? 죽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 사람의 일생이에요. 누구나 사람은 태어나고 죽습니다. 그래서 이걸요 간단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 창세기에 많이 나와요. 족보라고 하는 것, 톨레돗이라고 말했죠. 이 톨레돗을 보면 누가 몇 세 누구를 낳고 그리고 네, 죽고 낳고 죽고 낳고 죽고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야기가 톨레돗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그래요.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생이에요. 일생. 한문으로요 보니까 한 일에 날생이더라고요. 한 번 태어나는 거예요. 사람은 한 번 태어나지 두 번 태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일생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생이 있어요. 다른 세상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저는 참 우리나라 말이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해요. 다른 세상에서 이생인데 재밌는 건 두 번째 생일 수도 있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두 번째 삶을 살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에서는 두 번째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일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생이 있어요. 삼생은 없더라고요. 이생으로 끝나요. 여러분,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의미 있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야곱의 아들들이 태어난 출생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또 한 명의 죽음을 기록하면서 또 한 명은 가는 거예요. 태어남이 있으면 죽음이 있다는 걸 분명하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건요, 오늘 본문에 이삭이 죽었다 해서 끝났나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늘 본문에서 이삭이 그가 백팔십 세에 죽었더라 했다 해서 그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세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다 어떤 희망 가지고 계세요? 야, 우리도 하나님 나라 가면 누굴 만날 거다? 이삭 만날 거다.
이삭 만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서 누구 만나고 싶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날 거예요. 저는 이삭도 만나보고 싶어요. 이삭 만나면요, 이삭이 저를 맞이해 주지 않을까. 아마도 끌어안고 우리 같이 기뻐해 주지는 않을까. 반갑다고 인사해 주지 않을까. 기분 좋으면 같이 춤도 추지 않을까. 저는 기대가 돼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 가서 즐겁게 맞이하면서 기뻐하며 춤추기 위해서 우리는 출생과 죽음 사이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태어나고 죽고 그 사이에 우리의 삶을, 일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의 삶을 일생이라고 말할 때, 제가요 전에 한번 그 이야기 했어요. 어떤 철학자 이야기. 서양의 한 철학자가 그렇게 말했다 그러죠. 인생은 뭐냐 했을 때 B와 D 사이에 C다 라고 말했다. 인생이란 탄생, B와 그리고 죽음, D 있는데 그 사이에 C, 뭔지 아세요? 초이스라는 선택이에요. 선택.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요, 인생은 되는 거예요. 좋은 걸 선택하면요, 우리는 좋은 인생으로 가는 거죠. 나쁜 걸 선택하면요, 나쁜 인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이걸 보면서요, 왜 인생이 B에서 D로만 끝나는가? 아니라는 거죠. A부터 시작하자는 거예요. A부터 D까지 가지 말고 E까지 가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기 위해서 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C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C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우리가 선택해야 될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어떤 C를 선택해야 돼요? 크라이스트라는 C를 선택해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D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가요? E까지 가는 거예요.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 영생까지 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영생이 뭡니까? 바로 부활인 거예요.
아멘.
그런데요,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이 영생까지 가는 길에요, 그 전에 맨 처음에 B 전에 하나가 있더라는 거죠. 뭐예요? 이거예요. Adoption. 하나님의 선택. 우리가 아니라 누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은 초이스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선택은요, adoption이에요. 택정하심이에요. Adoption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의미로 또 사용하는지 아세요? 입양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입양하셨어요.
아멘.
언제요? 우리가 예수 믿겠습니다 하는 날이요? 아니요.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 B 전에요. A가 먼저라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A에서 E까지예요. B에서 D로 끝나면 안 돼요. 저는 이 철학자가 예수를 몰랐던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B에서 D로만 생각하지. 우리는요, B에서 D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에요. A에서 E까지 가야 되는 인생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택함 받으셨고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까지, 부활까지 가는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걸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멘.
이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B를 선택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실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B를 택하시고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왜 탄생하세요? 왜 예수님께서 친히 B와 D 사이로 들어오셨냐고요? 이유가 뭐예요? 온전히 인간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요, 우리를 다 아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인간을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다 알죠. 우리 인간이 어떻다는 걸요. 우리 인간이 어떻다는 걸 알아요? 하나님은 죄 속에 빠져 죄로 죽을 인생이라는 걸 하나님은 잘 아셔요. 그런데 이걸로만으로는 안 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이걸로는 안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더 아시기 위해서요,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B와 D 사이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요, 우리의 아픔을 아세요. 우리의 고통을 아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도 모르고 우리의 고통도 모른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뭐라고 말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세요? 하나님 우리의 고통 모르시잖아요. 이야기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나요? 없나요? 이제는 없어요. 왠지 아세요? 예수님은요, 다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아파하는지 알고 계신다고. 어쩌면요, 우리가 경험한 것보다 더 많은 아픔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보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보셨어요? 아니, 채찍에는 맞아보셨나요? 살점이 뜯겨지시는 그 채찍을 맞아보셨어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보다 더 많이 아파하셨고요. 예수님이 우리보다 더 많이 고통스러워하셨다고요. 그런 분에게 우리가 어찌 감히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모르잖아요. 하나님 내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모르잖아요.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주님은요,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친히 겪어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요, 그 고통을 알고 끝나신 분이 아니에요. 그 아픔을 알고 끝나신 분이 아니에요. 그보다 더 심한 우리의 모든 죄까지도 대신 짊어지시고요, 해결해 주신 분이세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요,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유월절 어린 양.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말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말씀했어요.
유월절 어린 양, 어떤 양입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에서 말한 피가 바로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예요. 여러분, 그 피를요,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받아서 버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문 인방과 설주에 발랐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문 지방에는 안 발랐느냐? 당연하죠. 왜요? 문 인방과 설주에만 발라도요, 그거는 뚝뚝 떨어져서 문 지방에 그냥 흐르게 돼 있어요. 그렇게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바르고 났을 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이 재앙이 너희를 넘어갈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요, 표적이 되어서요, 죽음을 넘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겐 이제 뭐가 없다? 죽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겐 뭐가 없다?
아멘.
재앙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피 흘려 죽어주셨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피를 바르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이신 예수님의 피를 여러분의 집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르는 행동입니다. 이 예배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왜요? 피를 흘렸기 때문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가 아니면 우리를 정결하게 할 방법이 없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어요. 피 흘림이 있어야 사함 받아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요, 사함 받은 거예요. 여러분이 정죄함 받았어요.
아멘.
용서함 받았어요.
아멘.
깨끗해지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피가 우리를 대신하여 흘려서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 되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나음 받았어요. 그래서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요, 유월절에 날짜에 맞춰 죽으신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을 유월절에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왠지 아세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들은요, 결의를 했습니다. 명절에는 예수 죽이지 말자.
여러분, 사람의 계획에서는요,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 죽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어요. 그래서요, 가룟 유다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팔게 했고요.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이 되게 하셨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여러분, 구약의 절기에는요, 세 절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반드시 지켜야 될 절기를요, 세 개라고 이야기해요. 유월절, 맥추절이라고 불리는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그런데요, 여러분, 이 세 절기 중에서요, 반드시 한 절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면요, 어떤 절기, 절기인 줄 아세요? 유월절이에요. 이 유월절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이 유월절을 못 지키는 사람들은요, 그 다음 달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한 달 후에. 이걸 소유월절이라고 불러요. 민수기 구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유월절만큼은 반드시 지켜야 됐어요. 왜요? 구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유월절이 구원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월절을 지키라 했어요. 이것이 없이는 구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반드시 유월절에 돌아가셨어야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달리 유월절에 죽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약에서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죽으신 주님이 죽고 끝났다라면 우리는 여전히 희망이 없어요. 왠지 아세요? 누구나 죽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죽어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었지만 죽고 끝났으면요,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뭐 어차피 뭐 사람이니까 와서 죽었겠지 뭐 하고 끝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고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부활하셨어요. 이 부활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의미로 다가온 거예요. 주님이 다시 사신 건요, 첫, 첫 열매가 되신 겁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죽었고요. 주님이 다시 살아남으로 우리도 뭐 할 수 있게 됐어요? 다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아멘.
그런데 뭐 중요한 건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는 뭐와 함께 죽었어요? 우리의 죄와 함께 죽었어요. 십자가에 뭐까지 박았어요? 우리의 죄까지 다 못 박아 죽였어요.
아멘.
살 때는요, 부활할 때는요, 우리의 죄와 함께 사셨나요? 아니요. 죄는 그냥 묻어버리시고요, 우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난 거예요.
아멘.
죄가 없는 상태로 다시 사셨어요. 우리 말로 하면, 우리가 아는 말로 합시다. 에덴 동산에 처음으로 아담을 만들으셨던 그 상태로 돌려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이제요, 죄가 없이 새로워진 거예요. 이거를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표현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앞에 보이시죠? 같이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는요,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나는요, 죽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거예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요, 죄에 나는 죽었고요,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는 다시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부활입니다. 이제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사셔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 부활절에 다시 살아날 때 죄도 함께 살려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부활절 전에는요, 우리 사순절이라고 하면서요, 얼마나 많은 것들을 조심합니까? 사순절 기간 동안에 부활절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많은 것 절제하면서 사는지 몰라요. 티비도 좀 덜 보고요, 미디어도 좀 조심하고요, 말도 조심하고요. 특히 지난 한 주 고난주간이 되면요, 더 조심해요. 얼마나 많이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지. 그런데 부활절이 되는 순간 우리는 그 모든 걸 다시 다 살려요. 죄까지 살려버려요. 티비 속에 빠져요. 말도 이제 막 함부로 해도 돼. 네. 볼 것 안 볼 것 다 보고요. 할 것 안 할 것 다 하고 살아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부활했다는 거죠. 이제 사순절 끝났다는 거죠. 이제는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죠. 사순절 기간 동안 못했던 거 이제 부활절이야. 마음껏 즐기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건 아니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못 박아야 되는데 못 박은 게 아니라 사순절 기간 동안 부지런히 십자가 밑을 파! 파고 파고 또 파고, 그리고 거기다 우리의 것을 다 묻어! 네, 티비도 묻고 재밌는 것도 묻고 놀이도 묻고 막 묻어! 그리고 이제 흙으로 딱 덮어. 그리고 부활절 날 딱 되면 다시 파. 부지런히 파! 그리고 다시 다 꺼내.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지 십자가 밑을 팠다고 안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아멘.
확실하게 못 박으세요. 다시는 빼도 박도 못하게 확실하게 못 박으세요. 부활절에 죄가 부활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렇게 하라고 다시 사신 게 아니에요. 새로운 피조물로 살라고 부활하셨어요. 새로운 피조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전 거를 굳이 다시 끄집어 와. 새 것 되었다는데 왜 헌 것 다시 주워 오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헌 것 버려야 새 것 줍니다. 헌 것 잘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육신의 모든 죄악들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새롭게 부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헌 것 다시 끄집어 오지 말고, 다시 꺼내지 말고 새로운 것으로, 새 것으로 살자고요. 신발은 새 신 사주면 좋아하고 옷은 새 옷 입으면 좋아하면서 왜 헌 것 꺼내다가 죄악은 다 끄집어내려고 그러세요. 오늘 이 시간 확실하게 십자가에 못 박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시면서는 새로운 나로, 새로운 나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에겐 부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겐요 성령 강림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오십 일 후에 새로운 성령 강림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기억하면서 새롭게 되는 그날을 기억하면서 귀한 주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 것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부활한 자들입니다. 옛 죄악의 것은 벗고요, 오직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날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제 부활하였습니다.
부활의 산소망 속에 하나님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옛것을 끌어와서 옛것으로 다시 사는 자가 아니라 옛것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새 것으로 거듭난 새 삶을 사는 자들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부활의 기쁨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으로만 살아가게 하시고 부활의 감격 속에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 부활의 감격 속에, 그 부활의 기쁨 속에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신 주님, 온전히 우리에게 새롭게 되었다라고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 거듭난 영혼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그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감격 가운데 살아가는 삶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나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온전히 내어놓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나약함과 부족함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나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오직 주님 높임 받으시옵소서.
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 부활의 능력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충만히 누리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부활의 능력 되시는 예수의 힘으로 살 것입니다. 예수가 나의 구원 되시는 그분을 붙잡고 나의 내 신앙, 나의 맞싸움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오니 주여 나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그 누림으로 인하여 하나님 죄악과 짝하지 않는 삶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양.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들을 못 박고 거기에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죄가 다시 살지 않도록 주님께서 확실하게 못 박아 주옵소서.
아멘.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